일주일에 3, 4회, 쇼츠까지 하면은 거의 매일 여러분들에게 AI 전반에 관해서, 휴머노이드 로봇에 관해서, 또 AI 관련 제안할 것들, 강좌, 특강 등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제가 생성형 AI를 활용해서 얼마만큼 많은 자료 정보 정확하게 내가 원하는 대로, 내가 원하는 걸 좀 줘. 바로 이 생성형 AI에게 질문을 얼마나 잘하는가예요. AI에게 질문하는 것, 그 자체를 프롬프트, PROMPT, 프롬프트 즉각적인 바로바로 이런 뜻 아닙니까? 바로바로 답을 알기 위해서 프롬프트 기술. AI에게, 생성형 AI에게 질문하는 것을 프롬프트라 합니다. 오늘 이 프롬프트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요. 얼마만큼 질문을 잘 해야 되는가, 무엇을 어떻게 해달라고 명확하게 전달하는 명령문이자 질문 아닙니까? 생성형 AI의 특정 작업을 수행할 수 있도록 요청하는 자연어 텍스트.